아이디어를 변형하라. 기존의 아이디어를 당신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문제에 맞게 변형하라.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냉동 디저트, 즉 아이스크림이다. 미국의 아이스크림 소비량은 매년 꾸준히 쉼없이 증가했다. 그러나 하겐다즈 사람들은 근심에 휩싸였다. 그들은 프리미엄 시장에서 충분한 매출을 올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 기업은 새로운 맛의 아이스크림을 개발하여 매출을 촉진하기로 결정했다. 그렇다면 그 맛있는 새 아이스크림 맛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전통적인 방식을 따르자면 마케팅팀은 따뜻한 기후 지역으로 가서 기획을 위한 수련회라도 가져야 할 것이다. 이 수련회에서 그들은 아이스크림에 관한 지식을 열심히 뒤져보며 서로에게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질문을 던질 것이다. 만약 내가 크레파스 상자에서 선홍색 크레파스라면 어떤 맛이 날까? 그런 다음 그들은 방 하나를 가득 채울 만큼 수의 요리사들을 고용해 이국적인 맛을 만들어내도록 할 것이다. 또 그 다음에는 전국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수천 번의 시식회를 열 것이다. 즉 여기에는 12개월의 시간과 수십만 달러의 비용이 투자되는 반면 결과는 장담할 수 없다. 이와 달리 하겐다즈는 간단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 수도 있다. 미국이 아닌 해외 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맛은 무엇일까? 이에 대한 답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왔다. 설탕과 우유에 카라멜을 혼합하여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둘체 데 레체였다. 하겐다즈는 이 맛을 미국으로 가져왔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그것보다 더 잘 팔리는 맛은 바닐라뿐이다. 둘체 데 레체는 매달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하겐다즈가 배운 것을 여러분들도 배우기 바란다. 당신이 뛰어난 아이디어맨이라면 가장 좋은 아이디어는 빌려온 아이디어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것은 가장 간단할 뿐 아니라 가장 좋은 문제 해결 방법이기도 하다. 토머스 에디슨은 다음과 같이 말한 바 있다. 다른 이가 성공적으로 사용했던 참신하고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보는 습관을 들여라. 당신의 아이디어는 당신이 현재 부딪히고 있는 문제에 맞게 그것을 변형시킬 때에만 독창적이면 된다. 차용은 예의를 지킨 말일 뿐이다. 우리가 진짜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기존의 아이디어를 모방하고 도용하며 빨아들이는 행위이자 기본적으로 훔치는 것에 대한 것이다. 뭐 어떤가? 그냥 에디슨의 위대한 지침을 잘 따르면 당신은 안전지대에 있게 된다. 천재성은 다른 이의 문제 해결 방법을 당신의 문제에 맞게 잘 변형되는 것에 있다. 다음의 예들을 살펴보자. 미국의 독립전쟁 기간 동안 민병들이 거둔 최초의 주요 승리는 이전에 프랑스 정착민과 인디언 사이에서 일어난 전쟁에서 인디언들이 사용했던 전략을 변형함으로써 얻어졌다. 민병들은 한 무리로 모여있는 영구 부대를 향해 돌담과 나무 뒤에 숨어서 습격하기로 했다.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게릴라 전법이라 부른다. 1770년대에는 백인들이 이 인디언의 전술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급진적인 일탈을 의미했다. 그 당시 유럽의 스타일은 정면 일제 사격이었다. 즉 서로 마주보고 일렬로 서서 그냥 사격해 대는 것이다. 표준적인 싸움 규칙에서 이렇게 벗어나는 것은 영국인들에게 사악하고 비열한 짓을 의미했다. 그러나 인디언들의 전법을 변형함으로써 미국인들은 전쟁 초반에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었다. 세뮤얼 모스는 어떻게 하면 미국 동부 해안에서 서부 해안으로 전송할 만큼 강력한 전신 신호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궁리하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역마소에서 지친 말을 새로운 말로 바꿔주는 것을 보고 이를 전신 신호에 정기적으로 전력을 공급해주는 것으로 응용했다. 르네 라에네크라는 의사는 환자들을 좀 더 잘 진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다. 그는 텅 빈 통나무의 양쪽 끝을 두드림으로써 서로에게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로부터 영감을 얻고 청진기를 발명했다. 포착하기 어렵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는 말 그대로 포착하기 어렵다. 가장 좋은 아이디어는 빌려온 아이디어다. 당신이 만약 뛰어난 아이디어맨이라면 곧 수많은 유명한 차용자들과 같은 무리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데일 카네기는 이렇게 말한 바 있다. 내가 표상하는 아이디어들은 내 것이 아니다. 나는 그것들을 소크라테스로부터 빌려왔다. 또한 체스터필드와 예수로부터 훔쳐왔다. 그런 후 나는 그것들을 책으로 엮어냈다. 그들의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대체 누구의 아이디어를 사용하고 싶은가? 카네기처럼 페르난데츠 푸잘스도 다른 이들의 아이디어를 좋아했다. 그가 좋아한 것은 바로 도미노 피자의 가정 배달 아이디어였다. 이 쿠바계 미국인 마케터는 여성들이 점점 직업전선에 뛰어듦에 따라 스페인에서도 패스트푸드 수요가 점차 증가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그래서 그는 8만 달러를 들여 마드리드에서 피자 배달 서비스를 시작하였다. 이제 그의 텔레피자는 2억 9,400만 달러의 매출을 자랑하고 있다. 서바이버는 두 번 연속 TV 시즌의 대단한 히트작이었다. 그 프로그램의 창조자들은 어떻게 다른 프로그램들을 제치고 시청률 1위를 기록할 만큼 뛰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 간단하다. 그들은 로빈슨의 탐험이라는 스웨덴의 TV 히트작으로부터 컨셉을 빌려왔던 것이다. 이것은 영국에서 캐스트어웨이로 재탄생하기도 했다. 아이디어를 빌리는 것은 TV 브라운관에서는 명예로운 관행이다. 한 유명 프로듀서는 이렇게 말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란 없다. 다만 실행이 있을 뿐이다. UC 버클리 대학에 있는 고생물학 박물관은 공룡의 신체 부위를 판매하는 이벤트를 벌인 적이 있다. 그 박물관은 앞으로 설치하고자 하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의 각 부위들을 후원할 후원자들을 찾고 있었다. 후원자의 이름은 박물관의 명판에 새겨질 예정이었다. 가격은 꼬리뼈 20달러에서부터 두개골 및 턱뼈 5,000달러에 이르기까지 다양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평균적으로 약 300개의 부위로 이루어져 있다. 박물관의 이러한 시도는 대성공을 거두었다. 사람들은 그들의 자녀 이름으로 공룡의 신체 부위를 구매했다. 이를 위해 빵 바자회를 연 초등학교들도 있을 정도였다. 그런데 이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나왔을까? 사실 이것도 빌려온 것이다. 공룡의 신체 부위를 팔아 기금을 마련하는 것은 오페라 하우스나 유대교 회당에서 후원자들에게 개별 좌석을 부여하는 것과 비슷하다. 많은 자선 행사들도 아이디어를 빌려오는 것에서 혜택을 볼 수 있다. 혹시 별로 참석하고 싶지 않은 자선 만찬회에 초대받은 적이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자선 만찬회가 싫은 것이 아니라 단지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서 그 모든 연설을 들으며 앉아 있어야 하는 번거로움을 싫어할 수도 있다. 플로리다 남부의 어떤 똑똑한 친구들은 이런 심정을 다 이해한다고 말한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행사를 위해 다음과 같은 비초청 초대장을 발행하기로 했다. 굿윌 인더스트리의 연내 정찬은 올해 아메리카나 호텔에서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칵테일은 7시에 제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식사는 8시에 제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유명인이 사회를 보지도 않을 것입니다. 유명 목사가 기도해주지도 않으실 겁니다. 초대 연설은 유명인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댁에서 그냥 편안한 저녁을 보내십시오. 하지만 부디 1인당 50달러 또는 한 커플당 100달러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계획은 성공했을까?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그 후로 이것은 미국 전역의 자선 행사에서 활발하게 차용되어 왔다. 당신의 재단도 이 아이디어를 사용할 수 있을까? 이 아이디어를 차용한 중앙 워싱턴 병원의 원장 잭 에반스는 우리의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모금 행사였다고 말한다. 이 만찬회에 든 총비용은 인쇄비와 우편비가 전부였다. 당신의 재단도 이 아이디어를 사용할 수 있을까? 궁금하다면 직접 실천해보라. 어서 아이디어를 빌려써라. 천재성은 다른 이의 해결책을 당신의 문제에 맞게 변형하는 데 있다. 어쩌면 아무것도 바꾸거나 손보지 않더라도 당신의 목적에 들어맞는 아이디어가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경우가 훨씬 많을 것이다. 페덱스의 경우를 생각해보자. 페덱스는 애초에 회사를 설립하게 된 가장 핵심적인 비전, 즉 야간 배달이라는 컨셉에 전적으로 매진한다. 페덱스가 직원들에게 훈련시키는 운송물 수송 및 관리법이 너무나 효과적인 나머지 미군에서도 걸프전에 사용할 고급 시스템을 위해 페덱스의 훈련법을 적용시킬 정도였다. 그러나 페덱스의 창립자 프레드 스미스조차 한정된 수의 비행기로 야간 배달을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 다른 곳에서 아이디어를 빌려와야 했다. 그는 은행에서 수표를 중앙 어음교환소에 집합시키는 것을 보고 자신의 비행기들을 한 장소에 정박하겠다는 영감을 얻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기존의 아이디어를 당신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문제에 맞게 변형하라는 토머스 에디슨의 충고를 살펴보았다. 이제 당신의 문제를 좀 더 쉽게 다룰 수 있는 작은 단위로 잘게 쪼개라. 개별적인 차원과 집단적인 차원을 모두 활용하여 문제 해결에 착수하라. 대부분의 해결책은 아이디어를 위한 연상을 하다 보면 나올 것이라고 가정하라. 기존의 아이디어가 수많은 방식으로 변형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